CATIA 지에스디를 이용해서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ATIA를 이용해서 모델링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지막 형태의 solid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어, 솔리, 어, 지에스디를 이용해서 모델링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surface를 만들고 어, 모퉁이에 포켓 형태처럼 파, 파 있는 모습을 모델링하는 과정을 하고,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Trim을 이용해서 이러한 형태를 마무리하도록 한, 하겠는데요. Trim을 활용하는 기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링을 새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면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trim으로 육면체 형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trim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두 개를 잡아서 어, 두 개가 서로 잘라서 필요 없는 부분을 없애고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남은 부분을 두 개를 합쳐지는 그런 join을 함께하는 명령어입니다. 어, 이 선택했을 때 투명하게 보인, 보이는 부분과 투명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투명한 부분이 남는 부분, 아, 없어지는 부분입니다. 잘 보시면 투명하게 없어지는 부분이 보이죠. 그래서 육면체를 기준으로 해서, 어, extrude를 기준으로 해서 요 plane을 왼쪽은 사라지고 오른쪽은 남게 되고요. 어, 거꾸로 서로 자르는 형태이기 때문에 요 plane에 대해서는 요 extrude를 기준으로 해서 남는 부분과 없어지는 부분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요 부분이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 trim의 옵션에서 보면 요 fill, 먼저 잡은 fill이, fill에 other side가 두 개가 있죠. 자, 위에 게 fill이고 밑에, 밑에 있는 other side가 extrude입니다. 자, fill 기준으로 방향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위에 거를 선택하면 방향이 바뀌고요. 자, extrude 마찬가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extrude도 other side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어, 자, 이렇게 바꾸게 되면 요 부분이 없어지고 요 부분은 남는 형태로 돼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잘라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동시에 요 plane 두 개를 와 extrude를 동시에 어, trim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rim 합니다. 자, 먼저 이 부분과 이 부분 두 개를 미리 보기 하면요. 자, 지금 선택해서 정확하게 없어질 부분과 남을 부분이 선택됐죠. 자, 여기서 아이디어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팁이 하나 있는데요. 어, trim을 해서 처음에 두, 두 plane에서 선택을 할 때, 자, 요 A plane과 B plane으로 trim을 할, 할 경우에 서로 남을 부분이 존재할 텐데요. 자, 요 B plane은 A plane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 두 개 잘라서 없어질 두 개가 선택될 텐데, 어, 두 개가 있을 텐데, 선택을 할 때 남을 부분을 선택하면 그게 정확하게 trim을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두 개 plane을 기준으로 해서 남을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요, 요 부분과 요 부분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남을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선택할 때 여기와 여기를 선택하면 한 번에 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뒤에, 뒤에 있는 부분을 다시 또 검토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요 두 개의 plane에 대해서, 아, surface에 대해서는 선택이 완료됐는데요. 자, 하나를 더 선택하면 이제 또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를 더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어, 남을 부분과 남지 않을 부분을 제가 선택했기 때문에 어, 지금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만일에 이 부분을 반대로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은 other side로 바꾸면 모양이 달라지겠죠? 자, 맞아.
그래서 미리 보기 이렇게 치면 이런 모양도 만들 수 있죠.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자, 밑에 other side를 바꿔주고요. 음, 만일에 지금 요 두 개의 관계가, 관계에서 남을 부분이 요 모양이 되는데요. 이 부분과 이 부분 남을 부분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지금 세 개지만 실제 마지막 선택한 거 위에 두 개는 요 other side의 밑에 거는 마지막 선택한 거고 위에 거는 위에 두 개의 결과로서 나온 마지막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해결하고 싶으면 두 개, 세 개가 아니고 여기 세 개 선택기 전 두 개인 이유는 마지막 거는 마지막, 그리고 그 마지막 거에 다 통틀은 결과가 요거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방향을 바꿔주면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해하셨습니까? 자, 이렇게 바뀌고요. 자, 얘는 이렇게 바뀝니다. 자, 최종적으로 육면체를 만들기 위해서 선택한 결과고요. 오케이 치면 이런 모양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